셰프는 일단 시간이 짧잖아요.
시간 짧죠?
그 새우장의 시간은 짧을 수가 없는데.
짧을 수 없죠. 10,000원으로 몇 마리의 새우를 드셔야 아, 역시 궁 셰프다 하겠나. 10,000원으로 새우장 70마리 정도를 드실 수
에?
70마리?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우와!
좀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무리 아닙니다.
칵테일 새우는 뭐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오! 생새우 같아요.
네.
맵단 맵단이 좀 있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걸 좀 해주실 건가요?
네, 그럼요. 자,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민 씨가 원하는 맵단, 맵단.
맵단 맵단 너무 좋지.
네.
또 이렇게 간단하게 만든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몇 초?
30초.
30초.
30초. 새우에 착 감겼기 때문에 바로 맛보셔도 됩니다.
바로.
이거는 이제 바로 맛보시게 제가 해드릴게요.
오.
네. 진짜 맛있겠다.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나오죠?
어우, 양념 쪼물쪼물했더니 완전히 밴 것 같아.
아유, 그냥 칭찬 조금만 하세요.
어우.
네, 뭐.
조금 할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네.
아유.
네.
가성비의 맛. It's good 셰프. 타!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오늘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라질 수 있어요.
어?
조심하시죠.
아,
왜?
사라진다고요?
네.
사라질 수 있어요?
궁 셰프님 이제 사라지시는 건가요?
제가 오늘 새우로 기가 막힌 밥도둑을 만들 거기 때문에 집집마다 밥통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집에 쌀이 사라집니다.
또, 아, 새우로 만든 밥 도둑이라면 혹시,
아. 그거 아니에요?
새우장?
새우장?
새우.
새우장?
네, 새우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야. 자, 바로 1분 양념 새우장입니다.
떠나고 싶은 나의 하루하루 창밖에 쏟아지는 햇살 따라 어두운 내 작은
궁 셰프는 일단 시간이 짧잖아요.
시간 짧죠?
짧고.
그 새우장의 시간은 짧을 수가 없는데.
짧을 수 없죠.
저도 근데 새우장 좋아하는데 이게 굉장히 비싸요.
네네.
저렴한 걸 사도 10,000원에 한 10마리? 밖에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저렴해도 그 정도 하죠. 네.
예.
자, 저는 이제 사실 오늘 새우장을 하기 위해서 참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왜? 10,000원으로 몇 마리의 새우를 드셔야 아, 역시 궁 셰프다 하겠나.
응.
그래서 10,000원으로 새우장 70마리 정도를 드실 수
에?
70마리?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우와!
70마리요?
어떡해요?
안 돼.
작은 민물새우 70마리.
새우로.
아, 무리 아닙니다.
오늘 좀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냉동 칵테일 새우면 가능합니다.
네.
오.
보통 새우장 1kg면 최소 2만 원대거든요.
아, 칵테일.
그런데 이제 국물까지 포함이잖아요.
응.
네.
칵테일 새우는 1kg이 11,000원 정도 하는데 마리수가 한 70에서 80마리 합니다.
오.
칵테일 새우.
오.
칵테일 새우.
네.
오, 근데 생새우를 안 해도 괜찮나요?
이게 냉동새우가 신선함이 덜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냉동새우는요, 잡자마자 싱싱할 때 급냉을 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보관만 잘 되고 손질만 잘하면 신선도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급냉새우.
그 냉동 코너를 가면 새우가
네.
예.
너무 많잖아요, 종류가.
그렇죠.
그렇죠.
많죠.
예.
칵테일 새우는 뭐예요?
이게 칵테일 새우와 생새우살 모두 흰다리 새우를 잡은 후에 바로 급냉을 한 거예요. 두 종류 모두 껍질이 까져 있어서 요리할 때가 좀 많이 편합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꼬리의 유무.
꼬리의 유무.
오, 꼬리 유무. 네. 저는 이제 새우의 모양까지 생각해서 꼬리가 있는 칵테일 새우를 사용하겠습니다.
예.
아.
아.
새우장은 근데 새우를 익혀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손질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것도 뭐 비법이 있나요?
간단해요. 물 500ml에 소금과 맛술을 넣어서 비린내를 잡고 밑간이 좀 배게 해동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뒤에 물기를 뺐어요.
아, 해동할 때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오.
어,
생새우 같아요.
네.
새우장은 양념의 맛이 중요하잖아요.
네.
중요하죠.
양념을 어떻게 만드나요? 사실 양념장이 그냥 맵기만 하면 안 되고 맵단 맵단이 좀 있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걸 좀 해주실 건가요?
네, 그럼요. 자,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민 씨가 원하는 맵단, 맵단.
맵단 맵단 너무 좋지.
네. 자, 일단 고춧가루, 진간장, 물엿 각 반 컵씩 넣겠습니다.
이야.
반 컵씩.
네.
반컵씩.
어,
한 컵씩.
그리고 설탕 2큰술,
맵단.
어, 두 큰술?
다진 마늘, 간 생강 한 작은술, 그리고 대파 한 대를 다진 것.
한 대.
한 대.
네.
야.
이야. 오.
아니 근데 제가 대박집 진짜 많이 갔다 왔잖아요.
네.
보통 양념장 하면은 숙성을 오래 시켜야 되거든요.
그치, 그치.
그렇게 해야지 이제 고추의 그 풋내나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데 이걸 이렇게 간단하게 만든다고요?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매콤 양념장 역시 전자레인지를 이용을 할 겁니다.
아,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에 몇 초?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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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0초.
네. 이렇게 하면 양념장이 숙성한 것처럼 재료가 잘 어우러져요.
오.
네.
아, 야, 30초 돌려가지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신기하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30초 이렇게 숙성하는 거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예. 아니, 저것도 좀 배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제 오래 세월을 하는 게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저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배워야죠, 배울 거는. 네.
아유.
기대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아유, 대박집 사장님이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아,
기대가 된다는 말씀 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30초 돌린 양념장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 새우와 양파를 넣고 오물조물, 오물조물 하겠습니다.
아, 그럼 끝나.
거기에 이제 통깨와 참기름까지 들어간다면 완벽한 매운 양념 새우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좀. 새우의 살이 탱탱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양념이 새우에 확실히 벨 수 있도록 야무지게 버무릴 때 좀 힘있게 버무리는 게 좋습니다.
오늘 궁 셰프 요리, 두 가지 요리 엄청 시간이 짧았어요.
진짜 엄청 간단하고
네.
너무 간단해요.
엄청 맛있어 보여요.
근데 이건 맛있죠. 네, 맛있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1분 양념 새우장은 얼마나 숙성해서 먹어야 되나요?
자, 이건 물엿을 넣어서 양념장이 새우에 착 감겼기 때문에 바로 맛보셔도 됩니다.
바로.
이거는 이제 바로 맛보시게 제가 해드릴게요.
오.
네. 진짜 맛있겠다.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나오죠?
어우, 양념 쪼물쪼물했더니 완전히 밴 것 같아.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힘들게 안 해도 돼. 와,
<laughs>
<laughs>
진짜 맛있다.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요. 생새우처럼 식감이 살아있고 냉동 새우 같지가 않아요, 진짜.
네.
이게 되게 비싼 새우 맛나요.
아.
시간에 비해서 굉장히 잘 우러났네요.
네.
네.
진짜 숙성한 것 같아요.
진짜 숙성한 것 같아요. 이 정도 원가 들여가지고 이거 팔면 대박 나겠네.
와, 대박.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뭐, 아유, 그냥 칭찬 조금만 하세요.
어우.
네, 뭐.
조금 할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네.
아유.
예.
레시피도 괜찮고 시간도 간단하고 가성비 좋고 이거 진짜 완전 완벽한 궁 셰프 요리입니다.
네.
진짜 너무 완벽해요.
가성비의 맛 1분 양념새우장 비법은요. 양념장을 전자레인지에 30초간 돌리면 오래 숙성한 풍미가 생깁니다.
아.